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콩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얼마 전에 이 울트라러닝의 작가인 스캇 영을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셀프 러닝에 관한 설문조사였는데요. 꼭 내가 직업이 학생이 아니라도 우리가 살면서 자기 개발을 위해서 혹은 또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뭔가를 이렇게 스스로 배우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어떤 것들을 배우고 싶으신지, 그리고 배우려고 이제 마음은 먹었는데 실질적으로 어떤 어려움들을 많이 경험을 하시는지 이제 그 이야기를 스캇이랑 나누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봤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배우고 싶으세요? 그리고 어떤 게 그 배우는 과정에 있어서 뭐가 가장 힘드세요? 같은 질문을 드렸는데 정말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총 오백오십칠 분께서 설문조사에 참여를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첫 번째로 제가 드린 질문이 뭐였냐면 하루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무언가를 자발적으로 배우는데 쓰실 수 있다면 뭘 배우고 싶으신가요? 라는 질문을 드렸었어요. 그런데 정말 굉장히 많은 분들, 제가 숫자를 써왔는데 그러니까 오백오십칠 분 중에 사백삼십오 분, 그러니까 이게 약 칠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숫자거든요. 이 많은 분들께서 어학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거기에는 뭐 영어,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어 등등 여러 가지 언어 공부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스캇과는, 어, 셀프 러닝의 전반에 관한 이야기를 그날 이렇게 재미있게 나눴는데 그거는 번역을 잘 해서 여러분들과 구월쯤에 나누도록 하고요. 영어 공부에 관한 이야기는 한번 따로 다시 하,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영어 공부에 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뭘 배우고 싶으신가요? 그 이후에 바로 이어서 여쭤본 질문이 뭐였냐면, 이렇게 뭔가를 배우고 싶다 마음은 먹지만 사실은 어, 결과를 또 내는 건 다른 문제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무언가를 이렇게 배우려고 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뭔가라는 질문을 드렸었는데 굉장히 기억에 남는 결과가 뭐였냐면, 특히 어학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중에 과반수 이상 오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들께서 주신 대답이 뭐였냐면 어디에서부터 어떻게 어학 공부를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이야기였어요. 우리가 어디에서부터 어학 공부를 시작해야 하고 어떤 생각으로 접근하면 어학 공부가 조금 덜 막막해질 수 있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울트라러닝에서 굉장히 기억에 남는 문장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Do whichever was scariest for you. 가장 너한테 두려운 것부터 어, 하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사실은 speaking, 영어 speaking 실력을 늘리고 싶은데 그 내가 두렵다는 거는 내가 실수할까봐 두렵고 잘 못하니까 어, 긴장되고 그래서 두렵고 또 혹은 어, 혹시나 내가 뭔가 말했는데 상대방이 못 알아들으면 그 답답함, 음, 그 답답함이 두렵고 여러 가지 어, 그 두려움을 유발하는 그 요소들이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 익숙하지 않고 개선시킬 게 있다라는 이야기 같거든요. 그래서 물론 뭐 shadowing을 하면서 나를 조금 더 잘 준비를 시킬 수는 있고 뭐 어플을 써서 약간 입을 트는 노력을 할 수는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를 써서 누군가와 소통을 하는 게 어, 최종 목표야 라고 하신다면 결국은 그거는 부딪혀야 되는 그 최종 보스긴 하지만 부딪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어, 완전히 내가 완벽한 상태로 준비가 되어서 나가서 실전에 부딪히겠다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조금 준비가 덜 되었지만 일찍 가서 부딪히고 부족한 점을 빨리 어, 좀 효율적으로 개선해 나가겠다라는 마음을 먹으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돌아가지 않고 어, 영어 실력을 늘릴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가서 이야기를 하면 나한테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는 걸 알면서도 두려움 때문에 약간 미루게 되는 음, 그 성향이 누구에게나 조금씩은 있는 것 같거든요. 저는 좀 많은 <laughs> 편이고요. 그런데 그 챕터에 보면은 그렇게 변죽을 울리지 말고 당신이 잘하고 싶은 게 딱 있으면 글로 곧장 가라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학 공부에 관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런 게 있습니다. We want to speak a language but try to learn mostly by playing on fun apps rather than um, conversing with actual people. Directly learning the thing we want feel too uncomfortable, boring, or frustrating, so we settle for some book, lecture, or app, hoping it will eventually make us better at the real thing. 뭔가를 조금 효율적으로 빨리 어, 신속하게 잘하게 되려면 변죽을 울리지 말고 원하는 것을 직접 바로 가서 부딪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가서 직접 부딪혀보면 생각보다 괜찮아요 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가서 부딪히면은 내가 부족한 게 뭔지를 알게 되고 그걸 개선함으로써 좀 효율적으로 빨리 이렇게 착착착착 영어 공부를 진행할 수 있다라는 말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어디서부터 어학 공부, 영어 공부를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께 스캇이 진짜 좋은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 부분만 약간 제가 preview처럼 여러분들과 오늘 나눠볼게요. 스캇과의 인터뷰를 여러분과 나누기 전에 오늘의 영상을 후원해주신 캠블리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캠블리 이제 저도 보자. 제가 재작년 십이월부터 썼으니까요. 저도 일 년 반, 이 올해 말이 되면 거의 이제 꽉 채워 이 년이 되는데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살짝 소개를 해드리면 캠블리는 화상 영어를 할 수 있는 어플이에요. 그래서 들어가시면 내가 tutor를 고를 수가 있어요. 튜터 옵션도 굉장히 다양하고 국가별 영어, 그 다음에 튜터분들이 전문으로 하시는 분야 같은 것들에 따라서 나한테 잘 맞는 그 튜터를 고를 수가 있고, 저도 캠블리를 여러 방법으로 이용을 해봤어요. 예를 들어서 그냥 들어가서 어, 팬데믹 중에는 영어를 쓸 일이 많이 없어지니까 들어가서 정말 그냥 수다 떨듯이 튜터분들이랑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정말 공부처럼 가서 말을 하면서 내가 틀릴 때마다 고쳐달라 이런 식으로 tutoring을 해보기도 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난 일 년 반 동안 캠블리를 써왔는데, 최근에 제가 이제 그 투챕터 북클럽에서 리더님들 중에 이제 캠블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참신한 방법을 그 다른 리더님들로부터 추천을 받았는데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튜터분과 tutoring을 하기 전에 내가 영어로 짧은 글을 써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도 speaking에 관한 울렁증이 가장 컸어요. 처음 미국에 왔을 때. 근데 그 울렁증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연습을 하고 막 부딪히고 이러면서 울렁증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어서 speaking에 관한 그 울렁증은 굉장히 많이 줄어든 상태예요. 그런데 아직도 정말 저를 힘들게 하는 게 있다면 writing이거든요. Writing을 해가요. Writing을 길게 할 필요도 없고 뭐 한쪽 혹은 반쪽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읽은 책을 요약을 한다거나 아니면 제가 가끔 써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이메일이라거나 그러면 그걸 들고 가는 거죠. 그러면 튜터랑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 내 writing도 고치고 speaking 연습도 하고 이러니까 일석이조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너무 좋은 방법이다. <laughs> 어, 사실은 논문 같은 경우는 써가지고 같이 일하는 에디터한테 맡기기도 하고 그다음에 인터넷 proofreading 웹사이트에 맡기기도 하는데, 이메일이나 아니면 무슨 짧은 요약 같은 경우는 그런데 돈을 주고 맡기기도 좀 뭐해요. 그래서 아, 이게 보내면서도 조금 이게 문법적인 오류가 있으면 어떡하지? 물론 Grammarly라든지 그런 어, 온라인 spelling checking 같은 거는 물론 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걔들이 못 잡아내는 것들이 있거든요. 뭐 문장이 약간 어색하다거나 그런 것들, 표현이 좀 어색하다거나 그런 걸 튜터랑 보니까 너무 좋고, 특히 전치사 writing 해보면 되게 힘들잖아요. 언제 in, on, at, 그 다음에 뭐 over 이런 걸 언제 써야 되는가 굉장히 미묘한 차이인데 되게 헷갈릴 때가 많은데 그런 걸 정말 귀신같이 <laughs> 고쳐줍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공부가 되죠. 그걸 반복하면서 계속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어, writing에도 도움이 되고, 이건 어떤 문서야, 어디 누구한테 내가 쓴 문서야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야 되다 보니까 speaking도 같이 할 수 있고, 그래서 정말 강추드리는 방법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캠블리에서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분 가서 무료 체험해보시고 한 달을 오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행사를 해요. 아, 캠블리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장기 플랜만 있어가지고 약간 부담스러워서 시작을 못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dolkong 이공이일 코드를 써서 어, 가서 체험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 어학 공부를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한 우리에게 스캇이 해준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눠보겠습니다.
Um, the biggest difficulty I think that keeps re-emerging is I don't know where or how to, how to start, as I described before a little bit, especially for language learners. There are so many material out there, and you know, you can memorize new vocabulary, you can study grammar, you can go just speak in the language, or you can read in the language. There are many, many ways to approach. So people just don't know, people feel lost where to start.
Yeah.
So that was the biggest barrier there.
My general point for where to start is to focus on what you'd like to be able to do um, with the knowledge. And I think this is a useful framing device 'cause sometimes we just think about learning as just sort of acquiring facts or ideas in our head. And that can be okay. I, I'm not really against that. I'm not against reading books just for reading books. If you just wanna learn about, you know, some piece of history, that's fine. But I think that, um, for a lot of it, we kind of implicitly want to do something, but we don't get really explicit about how we wanna use it. So we say, okay, I wanna learn English, but it just stays in our head as like this vague learning English goal. Uh, and we don't think about, well, no, what I wanna really be able to do is, you know, use it in my job professionally, or what I really wanna be able to do is travel to America, or what I really wanna be able to do is like understand English television without subtitles, or, or what have you. And because we don't get kind of clear on what are the actual situations that I care about this skill, we do a lot of practice that is like about learning the language, but it's not really aimed at, at, at sort of achieving those skills. And so I think that that can be an issue. Um, so I always like to re- bring it back to that. What are you actually trying to do? And that should be the kind of guiding principle <laughs> for how you design the learning project. Um, and, and I think that, uh, there's lots of materials you can do, but if you really think about it in terms of the materials serve this purpose, um, then you can very that that helps become the barometer of how you evaluate it. And, uh, so that would be one thing I would say is just switch from thinking about learning things in terms of a subject or a topic and to learn things of like, what would I like to be able to do, uh, as a result of this, of learning this.
결국은 굉장히 정답 같은 이야기인데 저는 스캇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돌아가는 방법은 없구나. 뚫고 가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시작하면서 같이 영어 공부 일 년 동안 우리 열심히 해봅시다 라는 이야기 많이 했었잖아요. 다들 잘 하고 계신가요? 스캇이 인터뷰를 진행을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요. 나는 그냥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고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저도 마음에 많이, 어, 용기가 생기고 좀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좋은 에너지를 여러분들과 또 나눠드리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스캇 영과 인터뷰 구월 달에 업로드 될 텐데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 우리 같이 화이팅 합시다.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